노빠꾸하이. 오늘이 캐나다 데이라고 여기에도 공휴일인데 뭐 영국으로부터 뭐 독립한 날, 자치정부를 뭐 수립한 날이라고 하는데 캐나다데이 같은 날에 얘네들은 폭죽놀이하고 뭐 이렇게 논다고 하더라고. 뭐 할지 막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또 meetup 사이트를 또 들춰보니까 거기에 캐나다데이 날 뭐 바베큐 파티 하면서 폭죽놀이 구경할, 구경하는 뭐 그런 이벤트가 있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거기 가보려고 신청을 했거든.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호수지, 호수. 호수인데 엄청 크단 말이야. 나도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어. 그래서 좀 어떤 모습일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일단 거기 가서 오늘 뭐 바베큐도 구워 먹고 폭죽놀이도 하고 한다고 하니까 일단 그쪽 가가지고 내가 또 카메라 켤 수 있으면 켜가지고 또 오늘 어떻게 노는지 한번 영상 촬영해 볼게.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서 버스 타고 가서 어디고 우드바인까지 여기 갈 거거든. 도착했음. 여기가 이제 우리 그룹 있는 사람들, 여기 그룹 있는 사람들이고, 저쪽에 이제 바닷가 쪽, 바닷가 호수 쪽
We never quite could forget, 'cause what we got so intense.
바베큐 한 거 받아와가지고
Yes, I, I'm gonna chant up Zion with no more burning down Babylon.
바닷가 가서 좀 먹고 오려고.
I'm gonna chant up Zion.
괜찮지? 와, 진짜 바다 같아. 여기 보면은 바다가 아닌데도,
I,
바다 아니고 호수인데 또 바다 같아.
Zion.
사람들 막 파라솔도 펴놓고 선탱도 태닝도 하고. 음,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여기 참가비가 십 불 냈었거든. 십 불 내고 뭐 그 여기 주최자가 고기 같은 거 바베큐 이렇게 뭐 해가지고 구워가지고 주긴 줬어. 음, 맛있는데? 소고기. 이거 말고도 저기 보면은 칩이랑 뭐 과자 같은 것들, 먹을 것들도 사왔더라고. 음료수랑. 불꽃놀이 열 시부터 한다고 하더라고. 저녁에 해지고. 저녁 여기 지금 해가 지금 한 아홉 시 넘어서, 아홉 시 넘어야지 해가 진단 말이야. 열 시 될 때까지는 그냥 뭐 이렇게 앉아서 얘네들하고 막 떠들고 보드게임 같은 것도 들고 온 친구도 있더라고. 보드게임도 하고. 밴쿠버 있을 때는 막 호수, 이렇게 호수 공원 같은 거 있으면은 그게 막 바베큐 파티 할 수, 바베큐 할 수 있게끔 막 그릴 같은 거 다 세팅돼 있단 말이야. 거기서 이제 가족들이랑 뭐 이렇게 고기나 뭐 먹을 것들 다 싸들고 와가지고 고기 구워 먹고 하면은 진짜 괜찮더라고. 그때 기억이 나가지고 그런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그런 분위기보다는 그냥 좀 간이로 고기 구워 먹고, 그래도 뭐 여전히 이렇게 와가지고 밖에서 야외 활동하면서 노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캐치볼, 캐치볼 하는 사람들도 있고 태닝하는 사람들도 있고 좋네 마. 바다 같네 바다. 아 근데 여기 몸 좋은 사람들 왜 이렇게 많냐. 아씨, 아씨 건너가고 싶은데 여기 다 물 젖어 있어가지고 신발 젖을 것 같아. 가볼까 일단. 오씨. 아 쓰레빠 신고 왔어야 돼. 음, 여기가 훨씬 분위기 좋네. 바다같이 안쪽이 해수욕장 같다 진짜. 다 앉아가지고 앉아가지고 태닝도 하고. 오 진짜 바닷가 같아. 와, 이렇게 수영 하나 보네. 지금도 수영해도 되나? 온타리오 호수인데, 아 보트 타는 사람들도 있고 좋다. 공휴일에 친구들끼리 와서 이렇게 놀고 막 축구도 하고 축구도 하고 좋은 것 같아. 일단 나도 방금 와가지고 일단 저기 무리에 가가지고 또 사람들하고 좀 친해져가지고 같이 시간 보내고 좀 놀아야 될 것 같아. Somalian food?
Yeah.
What's Somalian food?
I don't know. Somali food is shit, man. Yeah. I like Chinese food too.
Videotape. 와, 개쩐다. 발리볼도 하네.
여기 이제 바닷가 해변가 쪽인데 사람들 벌써 이제 폭죽놀이 보려고 자리 다 잡았네. 광안리 해운대 같지 않나? 뭔가 합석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딱 우리나라 해운 바닷가에서 막 기타도 치고 노래도 부르고 술도 마시고 하잖아. 딱 똑같아 지금. 사람들 다 앉아가지고 폭죽놀이 기다리고 있어 지금.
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.
와,
You're an obsession in my head, I can't forget your eyes. Your kisses burn my skin, I feel so empty inside.
와, 와, 뒤진다. 와, 개쩐다. 와,
Down and in the crowd.
어우, 사람 개 많아. 그 끝나자마자 사람들이 다 몰려서 좀 오래 걸렸어. 한, 한, 시- 한 사, 한 삼, 사십 분 걸은 것 같네, 그래도. 음, 십 불 내고, 뭐 고기도 먹고, 뭐 꼬치 같은 것도 먹고, 햄버거도 먹고, 뭐 나쁘지 않았는데, 좀 사실, 뭐 나쁘진 않았어. 나쁘진 않았는데, 조금 뭐 가격대가 좀 더 높더라도 맛있는 걸 많이 먹을 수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. 음. 영상 여기까지 찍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얘들아. 구독과 좋아요 좀 누르자 얘들아. 아, 돈 드는 거 아니다 얘가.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얘들아. 어, 다음번에 또 뭐 재밌는 모임이나 뭐 activity 같은 거 있으면은 또 영상 올릴게. 다음 영상에서 보자고.